자, 코스모스가 갈라졌거든요.
예, 예.
갈라졌으니까
음, 음, 음.
이렇게 갈라진 거 표현해. 코스모스 잎이 8잎이지.
아, 8개예요?
예, 8잎이에요. 8잎인데, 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꽃잎이. 음, 음,
아래쪽 애들은 이렇게 깔리게. 그러니까 이제 8개 다 안 그려주셔도 되고, 일단 8잎이다 하는 거 알고 몇 개는 이제 8개를 그려주시면 돼요.
음, 예, 좀 맺었는 거는 생략.
네. 맺었는 것도 그려드릴게요.
음,
이렇게 뒤에 숨는 애들도 있고,
음.
그리고 이런 애들도 있겠죠. 살짝.
얘는 이쪽을 보고 있는 거예요?
네.
음, 음,
밑으로 떨어지네. 아니면 또 이렇게 여기 뒤에 애들 안 보이고 봉우리만 그것만 올라오게 또 하려면 이렇게 표현하고, 그리고 여기다 하나 더 할까?
음, 음.
올려놓고요.
우리가 보통 할 때는 빨간 거랑 흰색 섞어가 핑크 만드는데 요거는 요 자체가 요런 색깔이 나온다, 그죠?
네. 네.
진짜 예쁘다.
그리고 뭐지? 코스모스. 코스모스 봉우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.
음.
빵실하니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진하면 조금 연한 애도 하나 더 해주고
음.
빵실하게 만들어 놓고, 그다음에
선생님, 여기 패랭이 꽃은 없죠?
네, 패랭이 꽃은 보고 그리시면 되잖아.
음. 이거 비슷하더라.
네, 맞아요.
꽃이, 그죠?
패랭이 꽃은 이제 요 한 개를 갖다가 이 라인 요런 애들 있잖아요.
음. 음. 예, 예.
많이 이렇게 이렇게 한 개를 만들어내면 되잖아.
음, 아, 아, 코스모스는 요 넓은 거를 이렇게 두 번 했는데, 그거는, 네, 좀, 예, 아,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하기만 하면 된다, 그죠?
예. 예, 한 두 번 터치하면은 이렇게 갈라지는데 그런 애들은 좀 더 얇은 걸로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면은 한 잎. 네, 맞아요. 그리고 잎사귀는 조금 다르겠지만 패랭이가
네, 꽃은,
이렇게 해놓고요. 얘를 이렇게 쳐 올리세요.
음,
여기 있는 애를.
심,
저 죄송한데 혹시 5940 차주 되세요? 계세요 혹시?
없어요. 이렇게 해놓고 코스모스는 하늘하늘하니까 얇게.
네, 줄기를,
네.
얘도 이것도 감싸주고. 점 찍어놓고 여기서 얘로 쳐올려.
음, 위로. 응, 응. 그러면 요 지금 꽃이 여러 각도로 다 돼 있다, 그죠?
네, 여러 가지 표현을 이제 했어.
숙여서 있는 것도 있고. 응.
원래 풀잎에 보면 코스모스가 이 모양이 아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다시 다듬은 거예요.
음,
다 잎사귀가 너무 다 비슷하고 해가지고 모양이 그 잎사귀가 아니었는데 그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.
음. 선생님, 그럼 전국의 그 풀잎은 다 교재가 비슷해요.
비슷해요.
음, 음,
분위기는 비슷해. 분위기 비슷한데 이제 조금씩 쌤들에 따라서 분위기가 비슷해야지 이제 시험을.
그렇겠네.
예. 또 여기서 이제 가지.
그럼 선생님, 요 밑에도 몇 개 맺었는 것도 할 수 있겠네요.
네, 할 수 있죠. 이런 식으로.
음, 음,
밑에 매점 거 하시려면 또 매점 가실 때는 그냥 이렇게 표현도 돼요.
음, 음,
그냥 해놓고 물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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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중간중간에 있죠. 물로 퍼뜨려주면 돼요.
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보시고 표현은 보면은 꼭 있는 애들 있죠. 그 이미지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이렇게 각도 있잖아요.
음.
그런 거 보시고 이제 기본 그건 아시니까 그렇게 표현해 보시면 돼요.
네. 그러면 그 풀잎 카페에도 들어가면 작품 많이 들어와 있어요?
네.
음.
그쪽에 한번 가보세요. 그 시험 작품 갤러리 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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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천아트 갤러리 들어가 보시면은 있어요. 이렇게 다 하셔도 되고.
그러면 창작은 한 3월 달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?
네.
아, 그 전에 요거 다 해놔야 되겠다, 그죠?
그 전에 이제 이것만 해놓으면, 네.
네. 아, 예쁘다.
또 코스모스.
청순하다, 진짜.
응.
그럼 여기 엉겅퀴 할까요?
코스모스.
한 개만. 예, 예.
엉겅퀴. 네, 엉겅퀴.
그래 해도 될 것 같은데. 예.
이렇게 할까요?